네, 안녕하세요. 주 바르라이팅 김기화입니다. 저는 조명 등기구를 제작하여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어, 저는 제조사에서 근무를 했었고요. 조명 등기구 했었고, 제작을, 조명 등기구를 만든 지가 한 이십 년 됐고요. 그러면서 유통사업을 한 지도 한 십오 년 돼서 아마 남다른 조명업계에서 어, 제작과 판매를 두 가지 다 경영을 할 수 있는 오너입니다. 에피소드 이전에 저희는 아마 보는 눈과 생각할 수 있는 아이가 머리가 똑같아서 아마 디자이너님이 그 왔을 때 제 마음이 한 번에 흡족하게 느꼈고요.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하나하나 부품을 생산, 만들고 하는 데에서 저도 그동안에 있던 노하우를 이렇게 전달했을 때 현재 어, 디자이너님께서도 되게 많이 그 흡족해서 생각을 하셔서 앞으로도 아마 더 나은 디자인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어, 분야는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디자인보다는 저는 조명을 생산, 생산하는 업체에 입사해서 또 제, 제가 처음 또, 어, 제가 사업을 또 제, 제작을 하는 회사를 차렸고요. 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유통사업을 했고, 그래서 저는 항상 지금까지 얘기했지만 조명이 좋아서 그 자부심을 느끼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아, 꿈꾸는 거는요, 어, 그동안에 우리가 기존에 어, 제품을 유럽에서 갖다 등을 카피를 다 했었어요. 카피하다가 그동안에는 뭐 구십 년대 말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게 다 유용이 잘 돼서 사업이 잘 됐었는데, 중국의 문화가 열리면서 중국이 더 커졌기 때문에 항상 유통사업만 하게 됐었는데, 아까도 얘기했지만 클로, 이렇게 중구청에서 라이트를 행사하면서 디자인과 만나면서 앞으로 저는 그 국내 브랜드가 아마 명확하게 조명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요. 희망도 하고 있습니다. 디디피 디자인 페어는 을지로 소상공인의 멋진 행사다.